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입니다. 악성 종양이 있으면 몸 전체가 영향을 받지만 종양 자체가 우리 자신은 아니듯 우리 본성에 악을 행하는 죄가 여전히 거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을 소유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법을 미워하는 또 다른 법이 있어 우리의 속사람과 싸워 우리를 장악하려 합니다. 하지만 우리를 위해 오신 그리스도의 임재 속에 들어가 사는 사람들은 오직 성령께서 우리 안에 행하시고 계신 일을 받아들임으로써 우리에게 사망을 선고했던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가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육신의 해부. 기도로 시작하기. 하나님, 거룩한 빛으로 제 마음의 모든 공간을 비춰주세요. 주님을 잠잠히 바라봅니다. 성령께서 고백할 죄를 기억나게 하시고 용서가 필요한 일들을 깨닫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병적으로 제 마음의 동기를 살피지 않고 그저 고요히 아버지 앞에 앉아 부드러운 손길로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기를 기다립니다. 아멘. 악취를 풍기는 육신. 닭의 껍질을 벗겨 부엌 쓰레기통에 버린 채 사흘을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 고약한 악취가 부엌에 진동할 것이다. 썩은 고기 냄새처럼 지독한 것도 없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육신도 지독한 악취를 풍긴다. 육신은 그리스도의 생명을 공급받지 못하도록 흐름을 막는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아이들을 신앙적으로 양육하지 못하게 막는다. 육신을 뜻하는 헬라어 사르크스는 성경에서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된다. 이 단어는 세상에 사는 육신을 지칭하며 좋거나 나쁜 의미가 없이 단지 인간을 나타낸다. 혹은 모든 인류를 지칭해 사용할 때도 있다.
그러나 주로 사용된 의미는 그리스도인 안에 있는 세속성, 즉 육욕이다. 특히 바울이 이런 의미로 많이 사용했고 베드로와 요한도 이런 용도로 육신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 육적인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있으면서도 그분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을 말한다. 로마서 7장 15절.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이 말씀에서 바울이 말하는 문제는 무엇인가? 이 말씀이 그리 낯설지 않게 들리는가? 그리스도인 어머니로서 자신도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행동하고 하기 싫은 일들을 해본 적이 있는가? 일관성 없이 훈육한 적이 있는가? 조건부로 사랑했던 적이 있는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데 소홀히 했는가? 침묵했어야 할 때 말하고 말해야 할 때 침묵한 적은 없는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이러한 영육 간의 전쟁이 문제다. 심지어 사도 바울도 이런 문제와 씨름했다. 그러나 그가 승리의 비결을 제시하고 있으므로 낙심하지 말고 로마서 7장을 계속 읽어보아라. 로마서 7장 16절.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다시 말해 우리는 옳은 것과 그릇된 것을 분별할 수 있으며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내리는 순간에도 그것을 알 수 있다. 성경과 우리 마음에 기록된 하나님의 율법으로 인해 알 수 있는 것이다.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 있다. 로마서 7장 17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치르신 희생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기로 결단했다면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나는 그분의 생명을 공유하게 된다. 그러나 아직 범죄할 수 있는 육신의 몸으로 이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죄가 우리 안에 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은 죄를 마치 종양과 같다고 상상하는 것이다. 내 몸 안에 악성 종양이 있다면 나에게 나쁜 영향을 미치겠지만 나의 존재 자체를 그 종양으로 정의하지는 못한다. 그 종양은 나의 본질이 아니다. 내가 악성 종양은 아니다. 나를 쓰러뜨리기 전에 제거해야 하는 종양이 내 몸 안에 존재하는 것뿐이다. 내 몸의 한 부분에 있는 종양을 제외하면 나는 제 기능을 다하는 건강한 신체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 이 비유를 너무 확대 해석하지는 말라. 그러나 본질과 행위가 서로 별개의 것임을 이해하는 데는 아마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분께 사랑받는 선택된 존재다. 당신은 당신 안에 그분의 생명을 소유하고 있다. 그분이 당신에게 당신의 정체성을 부여하신다. 그러나 때때로 당신은 자신의 선택에 따라 죄된 방식으로 행동한다. 그렇다고 그런 행위가 당신을 더럽고 추악한 죄인으로 만드는 것은 아니다. 당신에게는 털어내고 잘라내야 할 육적이고 죄된 부분이 있지만 그것이 당신의 정체성을 바꾸지는 못한다. 로마서 7장 18절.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문제는 어디에 있는가? 문제는 내 육신, 즉 자아 본성에 있다. 내 육신에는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내 자신의 힘으로는 하나님 나라에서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내 자신의 노력으로 무엇인가 성취할 수도 있겠지만 영원한 상급을 받을 수는 없다. 어머니로서 완전해지기 위해 하루 종일 노력할 수는 있다. 하지만 내 육신 안에 그 일을 완성할 힘은 없다. 그런 힘은 외부의 누군가에게서 공급받아야 한다.
로마서 7장 19절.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현실을 잘 보여준다. 행해야 한다고 알고 있는 것과 실제 행하는 것 사이에 혼란이 존재한다. 이것은 전쟁이다. 그러나 이 상태에서 멈춘다면 우리는 항상 정죄감에 시달릴 것이다. 기다리라. 탈출구가 있다. 로마서 7장 20절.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바울은 이 문제를 따로 분리하여 문제는 내 안에 있는 죄라는 사실을 발견한다. 문제는 내 안에 있는 죄, 즉 내 육신을 통해 일하는 죄다. 로마서 7장 21절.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나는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정신을 갖게 되었다. 나는 선을 행하기 원하지만 동시에 내 안에 거하는 육의 문제도 가지고 있다. 당신에게 또 다른 그림을 보여주겠다. 당신의 옆구리에 구멍이 하나 뚫려 있다고 상상해보라. 그 구멍은 당신의 육을 나타낸다. 당신의 옆구리에 뚫려 있는 그 구멍을 본 사탄은 당신의 허술한 방어벽을 넘어와 당신 안에 있는 죄의 작동장치의 스위치를 켠다. 그러나 당신의 삶에서 아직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않은 영역의 틈으로 사단이 들어오게 허용하지만 않는다면 그는 절대 우리를 지배할 수 없다. 여기서 멈추지 말고 조금만 더 공부해보자. 이 진리를 놓치지 않기 바란다. 앞으로 남은 삶에서 당신의 자녀 양육 방식이 변화될 수 있다. 약간 기술적인 문제처럼 보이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더 살펴보자. 로마서 7장 22절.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로운 본성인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법을 사랑한다. 내 속사람, 즉 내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원한다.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넘치는 경건한 엄마가 되기를 원한다. 로마서 7장 23절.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성경에서 말하는 법에 대해 조금 설명할 필요가 있다. 종종 법은 중력의 법칙과 같은 법칙을 뜻하기도 한다. 중력의 법칙은 낙하하는 물체에 적용되는 법칙이다. 무언가를 떨어뜨리면 곧장 땅으로 떨어질 뿐 하늘로 날아가지는 않는다. 이 절에서 설명하는 두 법 역시 그와 유사한 법이다. 로마서 7장 23절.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로마서 8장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렇다. 이것은 새로운 법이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주는 성령의 법이다. 우리의 생명은 그분의 생명 안에 있고 그분의 생명은 우리의 생명 안에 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은 우리 안에서 끝없이 계속되는 육신의 전쟁이라는 사슬에서 우리를 해방시킨다. 그러므로 옛 습관과 사고방식에 얽매여 살아갈 필요가 없다. 완벽한 어머니가 되어야 한다는 생각에 매일 필요도 없다. 이 땅에 사는 한 우리는 결코 완전할 수 없으므로 우리의 노력으로는 완벽한 자녀 양육을 할 수 없다. 그러나 우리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정죄받을 필요가 없다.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하며 좋은 어머니가 되게 하실 예수님을 기대하고 기쁨과 자유를 누릴 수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눈을 열어 이 위대한 진리를 이해하고 깨닫게 하시기를 기도하자. 이 진리를 이해하게 되면 우리는 진정 자유로운 존재가 될 것이다.
기도로 마치기. 주님, 자녀를 키우는 어머니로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하기 원합니다. 저의 잘못된 태도와 생각, 행동으로 아이들의 인생을 망가뜨리지 않게 해주세요. 주님, 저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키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어머니 팁. 오늘 저녁에는 가족을 위해 건강한 식단을 준비하라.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과 곡물, 신선한 과일과 야채 위주로 상을 차리되 밀가루와 설탕은 되도록 사용하지 말라. 접시, 냅킨, 수저, 반짝이는 유리잔으로 식탁을 꾸미고 초를 준비하라. 꽃을 몇 송이 사서 소박한 꽃병에 꽂아 분위기를 내면 더욱 좋다. 가능하다면 온 가족이 다 모일 때까지 기다리라. 그리고 식탁에 둘러앉아 손을 잡고 기도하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은 우리 안에서 끝없이 계속되는 육신의 전쟁이라는 사슬에서 우리를 해방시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습에 얽매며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완벽한 어머니가 되려고 애쓰거나 가족을 통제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생명의 성령의 법에 순종하는 우리에게 이루실 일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좋은 어머니로 변화시켜 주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기쁨과 자유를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십시오. 할렐루야!
예수를 만난 자 새로이 눈뜨고 예수를 아는 자 그 말씀 들으리. 예수를 따르는 자 어느 곳에 있어도 주의 은혜를 담대히 선포하리라. 예수를 만난 자 새로이 눈뜨고 예수를 아는 자 그 말씀 들으리. 예수를 따르는 자 어느 곳에 있어도 주의 은혜를 담대히 선포하리라. 주님의 뜻대로 살아낸 만큼 자유를 얻으리. 살아낸 만큼 예수의 맘으로 살아간 만큼 평안을 얻으리. 살아간 만큼. 예수를 만난 자 새로이 눈뜨고 예수를 아는 자 그 말씀 들으리. 예수를 따르는 자 어느 곳에 있어도 주의 은혜를 담대히 선포하리라. 주님의 뜻대로 살아낸 만큼 자유를 얻으리. 살아낸 만큼 예수의 맘으로 사랑한 만큼 평안을 얻으리. 사랑한 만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주님의 뜻대로 살아낼 만큼 자유를 얻으리. 살아낼 만큼 예수의 마음으로 사랑한 만큼 평안을 얻으리. 사랑한 만큼 주님의 뜻대로 살아낼 만큼 자유를 얻으리. 살아낼 만큼 예수의 마음으로 사랑한 만큼 평안을 얻으리. 사랑한 만큼.